<clears throat> 자, 이 문제 한번 보세요, 승현이. 마이너스 이에서 구간 이까지 해서 정리됐고, 에프엑스가 뭐였어? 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x제곱. 자, 요거고, 지엑스는 요거죠? 이렇게. 음. 자, 여기서 <clears throat> G 도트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구해라. 이건데 최대 최소 문제는 당연히 정해진 그 닫힌 구간을 줄 거고, 이 문제가 F와 G가 합성된 전형적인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에프엑스를 t라고 생각하시면 문제 풀기가 편해요. 근데 t인데, 자, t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거고, 원래 이 자리가 y 자리니까 t가 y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에프엑스의 치역이 지엑스의 정의역으로 들어가니까 요 이차 함수의 y 범위가 지엑스의 정의역 범위를 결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 이차 함수가 축이 이렇게 있으면 <clears throat> 축이 마이너스 일이네? 맞죠? 그럼 정해진 구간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대충 이 정도면 이가 한 요 정도 되겠네요. 그지? 그럼 최대값은 어, f가 마이너스 일일 때, 요때가 이제 t의 최대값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일 때가 최소값이 될 거니까 이 집어넣으면 몇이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그래서 t 범위가 뭐가 되냐면 t, 다시 얘기해서 에프엑스의 범위는 마이너스 오부터 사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지티의 최대 최소를 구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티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티니까 <clears throat> 미분하고, 그러면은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십이네. 그러면은 영 되는 거 찾는 거니까 육에 티마 이 티 풀 일이 되겠죠. 그럼 t가 마이너스 일이랑 이에서 그 값을 가지니까, 자, 지엑스를 그리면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데, 문제에서 원하는 범위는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사까지 하라고 했으니까 어, 마이너스 오부터 사가 한 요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그럼 얘하고 얘하고 최대값이 뭔지 알 수 없으니 F, 아, G의 마이너스 일과 G의 사 값을 비교해 주시면 최대값이 결정이 되겠죠. 할 수 있겠죠? 요거 그대로 집어넣어서 계산만 하면 돼요. 물론 여기가 몇인지를 알 수는 있는데 요거까지 구해서 찾는 것보다 그냥 집어넣는 거나 거기서 거긴 것 같으니까 집어넣어서 계산 한번 해보세요, 승현이.